홍씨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, 되게 소심하신가 봐요.
저요? 왜요, 왜요?
네네. 제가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어, 어, 안녕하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
비제이 하시는 거 아니죠?
하고 싶네요.
네.
저의 끼를 분출하고 싶은데 할 데가 없어.
하셔, 하셔도 될 것 같은데.
아유, 과찬이십니다. 파이팅!
파이팅.
아,
피씨방이라 가지고.
아, 알겠습니다.
혹시 이- 이번님 집에서 하시는 거죠?
아니, 저, 저도 피씨방인데요?
피씨방에서는 그, 그런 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.
아, 저, 저는 피씨방에서도 그래서. 파이팅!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조용히 할게요. 네, 네.
오늘 치킨, 치킨, 치킨 좀 많이 드셨나요?
아, 저 방금 판도 먹고 왔어요. 아, 이거 아팡! 카고팔이.
안 돼, 안 돼.
아!
와, 잘 쌌는데.
아, 미안해요.
네.
오케이. 오케이, 움프 나왔어요.
근데 조, 한번, 제 존버 한번 믿어보시겠습니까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믿어보겠습니다. 근데 저 친구들 빠져나오려면 시간 꽤나 걸릴 것 같은데.
저를 지금 부정하시는 건가요?
아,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온다, 온다, 온다.
온 진짜 온다.
대기.
일어나요?
앉아요.
앉아있어?
앉아있다가 하나, 둘, 셋, 쏴요.
예.
나이스. 제가 섬광 하나 뿌려드림. 호잇! Nice!
오, 나이스.
Nice! 아, 좋아. 한 명씩 파밍하죠, 저희. 아, 냄새 난다, 냄새 난다. 일 등 냄새 난다.
인정, 인정. 아, 조금 있어요?
제 바로 앞에. 하나 기절.
저요?
나무 뒤에요. 수류탄 날린다. 나이스!
아,
와. 잘해, 잘해. 저희 이거 파밍 할 거 있으세요? 저,
저요? 저 데킹만.
네, 저희 파밍하면 안 되거든요?
데킹 일 초.
저 총소리 들리는 쪽으로 아마 어그로 끌릴 거니까 저희는 좀 더 안전하게 들어갑시다.
네.
앞에 뛰는 애 있거든요? 삼십 방향 쪽 이쯤?
어디 어디요?
저희가 들어가는 쪽 한 빨간 핀쯤? 들어가서 뒤 잡죠. Come come.
어, 자 왼쪽 하나 더.
오케이 오케이. 두 명이네. 저희 앞에 하나 바로 컷. 제 쪽 바로 컷.
어디 있어요?
여기 여기 일평집 앞에 ghillie suit. Ghillie suit만 먹고 쬐게요. 살짝 이쪽으로 갈게요. 조심해야 돼요. 화이팅!
파이팅.
나이스. 싸운다.
여기 있다.
제 앞에 하나랑 제 앞에 바위에 있네요.
확인.
죽었다. 바위 죽었고.
라스트 하나. 라스트 하나.
나이스. 바로 앞에 확인.
여기 저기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어?
나이스!
나이스.
후!
와, 나이스.
Made a mistake last night. Maybe I can make it right. Said I'm closer, baby. We can talk about it. No need to be mad. Hate to see you sad. Yes, I know I'm crazy.